자, 이제 2021학년도 경찰대 기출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특징을 좀 잘 파악해보자. 먼저 볼게. 제일 먼저 첫 번째, 최고차항 계수가 1이 되는 3차함수 fx다. 이렇게 나와있죠. 그럼 얘는 뭐 하라는 얘기야? 식을 작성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자 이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 보세요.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뭘 가진다? 최소값을 가진다. 이렇게 나와있어. 3차 함수는 딱 주어지는 순간 특징들을 전부 다 생각하고 있어야 돼. 그럼 잘 봐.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fx가 지금 이제 3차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1 될 거니까 fx를 적어준다 치면 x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되면서 뒤에 지랄지랄 달리겠지 뭐. 괜찮죠? 그러면 f'x에 대한 우리가 특징을 좀 살펴보자. 얘는 지금 딱 보니까 몇 차 함수가 만들어진다? 2차 함수가 만들어지고요. 자, 그 다음 최고차항 계수는 지금 이제 뭐가 될 건데 마이너스 1이, 얘가 지금 3이 되죠. 최고차항 계수는 3이 되면서 이때 이제 중요한 건 x는 마이너스 1에서 최소값을 가지니까 아래로 딱 볼록할 거고요. 결국 꼭지점 x좌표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구나 생각할 수 있지. 그러면 f'x라는 식을 내가 적어주게 되면 3에다가 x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b다 이렇게 하면 내가 지금 이제 f'x를 만들어둔 거야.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잘 봐. 지금 문제를 풀 때 절대값 달려있고 fx에다가 f-3 딱 빼고 있지. 이때 k가 되는 방정식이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절대값 나와 있으니까 무조건 뭐 해줄 거다? 그래프를 그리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자, 여기다 좀 체크하자. 이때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요령은요. 자, 보세요. y는 fx에서 y는 f-3, y는 f-3 이 직선을 기준으로, 요 놈을 기준으로 얘보다 작은 부분이 있지, 그치? 자, 작은 부분. 이 작은 부분을 내가 지금 어디에 대해서 y는 f-3 여기에 대한 대칭이동이야. 자, 요 놈에 대한 대칭이동이다. 이렇게 먼저 문제에 접근해 주면 될 것 같아. 자, 이때 또 중요한 것은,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문제 풀 때 항상 중요한 거 체크하는데 잘 들어와. 우리가 지금 y는 f-3 있죠. 이제 내가 대칭이동 딱 시켜놓고 나면 요 직선이 지금 이제 무슨 축이 될 거다? X축이 될 거다. 이 생각도 가지고 있어야 돼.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이때 문제가 지금 뭐냐면요. 얘네들이 몇 개의 실근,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가질 수 있도록 K의 범위를 설정해 보니까 0부터 M까지다. 그러면 K가 0부터 출발하는구나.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 괜찮죠? 자, 그러면 어차피 봐. 지금 문제는 함수와 직선에 대한 위치관계야. Fx랑 y는 f-3 이 직선과의 위치관계니까 그래프를 몇 개를 딱 그리면서 우리가 특징을 찾아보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서 문제 풀 거니까 잘 따라와야 돼. 자, 제일 먼저 첫 번째, 내가 지금 이제 어떻게 직선을 그래프를 그릴 수 있냐면 잘 보세요. 첫 번째는 이거야. 내가 3차함수 그래프를 쓱 하고 그렸지. 그러면 y는 f-3이라는 직선이 여기 있는 아래쪽에서 쓱 하고 생길 수도 있는 거 맞죠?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요 놈을 뭐라 볼 거야? y는 f의 마3이야.
그럼 얘보다 작은 부분을 꺾어서 올릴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쓱 되고요. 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맞지? 괜찮니까지? 자, 그런데 K라는 직선, 여기 만들어져 있는 y는 K라는 직선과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된다? 4개가 생겨야 돼. 그런데 K의 범위가 어디 출발이야? 0부터 출발이야. 그러면 얘가 지금 무슨 축이 될 거라고요? X축 될 거니까 얘보다 조금 더 높아졌을 때부터 얘는 교점 몇 개 생겨야 돼? 4개가 생겨야 돼. 근데 봐. 내가 지금 이제 직선을 그려보자. 조금 더 위에 있는 직선을 쓱 하고 그래서 얘를 내가 지금 만약에 y는 k다 이렇게 두면 얘가 교점 몇 개밖에 없어? 2개밖에 없으니까 안 될 거란 뜻이에요. 됐을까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지나와서 봐. 자, 두 번째 케이스는 내가 뭘 생각할 수 있어? y는 f-3이라는 직선이 접할 수도 있지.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자. 자, 이렇게 쓱 하고 그려가지고요. y는 f-3이라는 직선이 여기서 딱 접하도록 내가 지금 이제 그려주겠다는 얘기야. y는 f-3. 그러면 딱 접하면 얘보다 작은 부분 꺾어서 올려야 되니까 그래프가 지금 이제 이렇게 생기는 거지. 자, 이렇게 가서 여기 딱 접하고요. 올라가는 그래프야. 그러면 y는 k라는 직선을 내가 그릴 건데, 자, 살짝 올렸을 때부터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된다? 4개가 생겨야 돼. 그러면 살짝 위로 쓱 하고 올려봅시다. 그러면 이때 요놈이 y는 k가 된다 치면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생기니까 괜찮네요. 그러면 이 조건에 만족시켰고 내가 지금 어디까지 올릴 수 있다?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 거 맞지? 그럼 봐. 얘가 지금 이제 y는 k가 되면 이때 k의 범위가 뭐부터 뭐까지? 0부터 딱 출발해서 k 값은 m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내가 범위를 설정해 볼 수 있는 거 맞지? 근데 이때 여기에 있는 m값, 얘가 지금 이제 m값이 될 건데 이때 중요한 것은 m은 지금 뭐가 만들어져? 극대가 만들어진다. 좌표만 대입해주면 돼. 괜찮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케이스 볼까? 이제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관통하는 새끼를 내가 지금 찾아볼 수 있죠. 자, 보세요. 관통하는 놈을 본다 치면, 자, 이렇게 그래프 그려주고 내가 지금 이제 직선 y는 f-3을 딱 그렸다 치자. 얘가 지금 이제 y는 f-3이야. 그럼 친구들아, 얘보다 작은 부분을 꺾어서 올려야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죠. 자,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 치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y는 k라는 직선을 그릴 거거든. 잘 따라와야 돼. y는 k라는 직선을 쓱 하고 그려보면 이때는 지금 이제 교점이 몇 개까지 생기냐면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생기니까 얘도 나가리야. 괜찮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더 해보면 우리가 지금 뭐 할 수 있어? 위에서도 접할 수 있는 케이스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네 번째 지나가서 그래프를 쓱 하고 그리고요. 그 다음 y는 f-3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위에서 뭐 할 수 있다? 접할 수 있는 거 맞지? 자, 요놈들을 전부 다 생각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얘보다 작은 부분을 꺾어서 올릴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죠? 그럼 잘 봐. 얘가 지금 이제 X축의 역할을 해줄 거다. 얘가 지금 이제 X축의 역할을 해줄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얘가 지금 X축이니까 0보다 크다는 것은 살짝만 올려주면 돼. 그러면 친구들, 내가 지금 이제 직선을 그린다 치면, 자, 이렇게 y는 k를 그릴 수 있죠. 자, 이렇게 쓱 y는 k를 내가 딱 찍어주게 되면 우리가 보세요.
얘가 y는 k가 되는 순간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생기니까 얘도 괜찮아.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여기까지 딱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지? 괜찮죠? 그러면 이 그래프나 이 그래프가 될 수 있을 거다 생각하면서 문제 풀면 될 것 같고, 물론 얘보다 위에서 그릴 수 있지만 얘랑 똑같이 생길 거니까 안 될 거란 뜻이야. 됐니까지? 그러면 내가 원하는 그래프는 2번 그래프랑 4번 그래프니까 이때 문제가 m의 최대값을 구해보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m의 최대값이란 것은 여기에 있는 요점, 여기에 있는 요점 얘를 지금 이제 찾아주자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에 있는 요점 얘를 찾아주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케이스가 두 가지니까 둘 중에 하나가 최대값을 가질 거다 이렇게 판단해 주면 돼. 그러면 내가 이제 해볼게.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잘 들으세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쉽게 끝날 거거든. 잘 봐. 이제 문제의 특징들을 좀 다 파악하고 있으면 문제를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아래쪽에서 접하는 케이스를 먼저 볼게. 그럼 친구들아, 절대값 fx에다가 마이너스 f의 마3을 뺀 놈이 뭐가 될 거냐면 k가 될 건데, 이때 이 k에 뭘 구한다? 최대값이야. 그럼 이 값이 지금 뭐가 된다? m 되는 거 맞죠? 이때 m의 최대값을 구할 거니까 한번 잘 봐야 돼. 우리가 먼저 그래프를 쓱 하고 그렸을 때 아래쪽에서 내가 지금 뭐 할 수 있다? 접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 맞죠? 그러면 얘가 지금 y는 f의 마3이다. 이렇게 될 거면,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f'x 잡으세요. F'x는 x는 마이너스 1에서 뭘 가진다? 최소값을 가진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고, 항상 그래프에 대한 특징은 머릿속에 넣어놓고 있어야 돼. 그러면 얘가 지금 이제 최소값이 된다는 것은 결국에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값 되는 거 맞지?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다? 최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니들 중에 이제 이과 친구들은 이렇게 배웠을 거거든. X는 마이너스에서 fx는 뭘 가진다? 변곡점을 가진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좌표를 딱 따져본다 치자. 내가 지금 문제에서 잘 보세요. 접선의 길이가 최소가 되는 포인트가 여기가 될 거야. 그러면 여기에 있는 x좌표가 얼마가 될 거다? 마이너스 1 되겠지. 그런데 얘는 f-3이니까 여기에 있는 x좌표가 마3이다. 이렇게 적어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문제 풀 거. 여기가 지금 이제 극대를 가지면서 극소를 가지는 포인트가 될 건데, 얘가 지금 딱 봐. 변곡점이거든. 자, 이과 친구들은 배운 건데 문과 친구도 알고 있으면 좋을 거야. 자, 이제 마이너스 1에서 최소값을 가질 거고요. 동시에 3차 함수에 대한 특징을 배운 친구들도 잘 알고 있을 텐데, 잘 봐. 이때 접하는 걸 기준으로 원래 여기 있는 극대값이라는 것은 2대 1로 나눠지는 거 맞지? 그런데 여기 이제 변곡점이 딱 있으면요. 1대 1대 1로 나눠질 거다. 이게 끝이에요. 됐니까지? 그럼 문제 다 풀었어. 그럼 친구들아, 결국에 내가 좌표들을 전부 다 구해준다 치면 좌표가 잘 봐. 여기가 마이너스 2칸 간 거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x좌표는 뭐가 될 건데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여기에 있는 x좌표는 뭐가 될 거다? 얘가 지금 이제 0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전부 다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문제에서 요놈의 값을 구해낼 수 있거든. 자, 봐. f의 마3이 되는 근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보세요. Fx에다가 지금 이제 f의 마3 뺐다. 자, 요놈이 0이 되는 근이 누구냐면 x는 마3도 있고요. 여기 있는 좌표가 0이지, 그치? 자, 이때 중요한 거.
극대를 기준으로 접하는 거 기준으로 2대 1인데 변곡점이 주어지게 되면 1대 1대 1로 나눠질 거다. 그 생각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이때 보면 뭐가 만들어져? 0이 만들어지는데 0이 무슨 근이야? 중근이야. 그럼 보세요. Fx에다가 마이너스 f3. 요놈에 대한 식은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이제 1이 될 거니까 x 플러스 3에다가 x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지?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뭘 씌워준다? 절대값을 씌워줄 거고요. 우리가 지금 이제 반 최대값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마이너스 2까지 딱 대입하면 끝나죠. 그러면 x에다가 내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2를 때리면, 자, 우리가 지금 보세요. 마이너스면 얘가 지금 1이지. 1 곱하기 4가 되면서 4가 될 거고, 이때 이 4값이란 것이 뭐가 될 거다? m값이다. 이렇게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한 가지 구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케이스 구해와야지. 두 번째 케이스는 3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뭐 할 수 있다? 위에서 접할 수 있는 거 맞지? 그러면 y는 f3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갈 거고요. 얘가 지금 이제 f-3이야. 괜찮죠? 그러면 내가 꺾어서 올리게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 자, 꺾어서 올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쓱 하고 그려진다. 이렇게 될 겁니다. 괜찮죠? 자, 이제 잘 봐야 돼. 어차피 항상 내가 지금 보세요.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요점 있지, 그치? 요 놈의 x좌표가 얼마가 될 거라고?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1이야. x값이 마이너스 1이고요. 자, 그러면 3이란 놈이 있어야 되니까 마3은 여기 있겠지. 얘가 지금 뭐가 될 거다? x좌표가 마3이야. 괜찮죠? 왜? 여기서 함수값을 가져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가 좀 생각하자. 여기에 있는 극대가 있을 건데 무조건 몇 대 몇 대 몇? 1대 1대 1이 될 거니까. 잘 봐. 얘가 지금 뭐가 된 거야? 두 칸 차이 냈지. 여기서 두 칸 차이 내면 두 칸 차이 나니까 이때는 x좌표가 뭐가 될 거다? x좌표가 1이 될 거야. 잘 들어야 돼. 우리가 지금 문제 보면 이때는 x좌표가 1 됩니다. 되니까지? 자, 여기서 두 칸, 두 칸, 여기 두 칸. 그럼 여기 있는 x좌표는 뭐가 될 거다? 얘가 지금 이제 3이 될 거다. 이렇게 내가 파악해 볼 수 있는 거 맞죠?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식을 만들 건데 여기도 지금 이제 근이 되고요. 여기도 근이 되는데 얘가 지금 무슨 근이야? 중근이야. 그러면 f의 x에다가 마이너스 f의 마3이 우리가 지금 이제 0이 되는 근은 마이너스 3과 3이 있으니까 x 플러스 3에 뭐가 될 거다? 제곱에다가 x 마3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그런데 내가 k 값을 구한다는 것은 여기다가 지금 이제 뭐가 달려있다? 절대값 달려있죠. 절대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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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값. 이때 여기가 최대값이 될 거니까 x에다가 뭘 집어넣자? 1을 집어넣자. 그러면 x에 1을 딱 집어넣으면 보세요. 1 집어넣으면 4니까 16이고 곱하기 마이너스가 되는데 절대값 달아줄 거니까 값은 뭐가 된다? 30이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될 거거든. y는 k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죠? 자, y는 k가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얘보다 작아야 돼. 이때 값이 얼마가 나온다? 32가 나오니까 0부터 k 값은 어디까지 간다? 32까지 가고 얘가 m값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이때는 m값이 4가 되고요. 이때는 m값이 32가 될 거니까 최대값은 뭐가 만들어지는구나? 32가 만들어진다. 정답 몇 번이다? 4번이다. 이렇게 찍어주면 돼. 괜찮죠?
충분히 할 수 있는 얘기야. 그런데 우리가 지금 3차 함수 그래프에 대한 특징을 얘기했지. 자, 이것도 꼭 좀 알아두자. 3차 함수가 이렇게 쓱 하고 있으면 내가 지금 보세요. 우리가 지금 만약에 이렇게 접하도록 뭔가 딱 선을 만들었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뭘 할 수 있냐면, 자, 여기가 지금 뭐가 될 거다? 극대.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변곡점이다 이렇게 둔다 치면 길이의 비를 보면 1대 1대 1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문제 접근해 줄 거고요. 동시에 접하는 것부터 극대값은 2대 1이다. 이것도 같이 생각하면서 문제 풀 때 쓸 수 있으면 충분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거니까 이런 것들은 무조건 좀 알아두고 문제 풀 때 쓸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